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이 왔습니다. 시작하시죠.
내공님이 이어폰, 헤드폰은 내공님의 생활 그 자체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그, 그런 말을 했었나요?
모비우스.
이어폰, 헤드폰이 굉장히 저한테 익숙하고 생활 같은 기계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런 내공님의 아가들을 알아보고 싶어서.
네.
내공님 인생의 이어폰, 헤드폰.
뭐, 뭐 쉽군요.
네.
첫 번째 헤드폰은 어, 오디오 테크니카의 무슨 프로 칠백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그 그때 한참 유행했던 게 닥터드레의 엄청 크고 유행하는 비츠 프로, 비츠 프로라는 헤드폰이 굉장히 인기였거든요. 제가 대학생 때였는데 그거의 그 소리에 대한 악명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몸담았던 커뮤니티에서는 소리 나는 쓰 막 이런 식으로 불렀을 때라서 그런 거는 멋있어 보이지만 나는 소리 음질까지 챙겨보겠다라고 해서 제가 이제 좋아하는 오디오 테크니카의 무슨 프로 칠백이었는데 하여튼 중고로 샀어요. 근데 그걸 잊지 못하는 이유는 여고생한테 샀기 때문입니다. 판매자가 여고생이었어요. 제 대학교 동기들은 다 그 모습으로 저를 기억하고 있어요. 이게 그 헤드폰 그 디딱 디딱 큰 거, 시커먼 거, 그거를 항상 끼고 다니는. 첫 번째 이어폰은 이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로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제가 스무 살 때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그 이 그 이 빠져들면 안 될 길을 제가 빠져들었는데 그때 당대에 이제 그 삼 대 천왕 막 이런 이어폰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다 쌌어 되게. 막 칠만 원, 뭐 구만 원, 뭐 육만 원 이랬었던 것 같아요. 이게 참 그때 당시에 삼 대장이 이랬었어요, 금액이. 그래서 소니의 이팔팔팔이랑 그다음에 자랑스럽게도 우리나라 거 크레신의 이칠백이란 모델, 모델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비앤오, 예, 비앤오의 에이팔이라고 있어요. 멋있게 생긴 거 있어요. 그거 세 개를 다 모았었어요. 약간 그 약간 우쭐함, 만족함, 그 세 개를 보면서 밤마다 이제 말, 말 걸고 안녕, 안녕 아가들아. <laughs> 오늘 또, 어, 잘 지냈니? 그랬었는데 어쨌든 그 셋 중에 뭐가 제일 먼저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세 개를 모아놓고 한동안 신주 모시듯이, 근데 결국에는 뭐 하나가 남게 되더라고. 에이팔이 남았어요. 간지라는 거를 무시할 수가 없겠더라고. 에이팔을 실제로 보시면은 알겠지만 간지납니다.
최애 제품 같은 거는 엠디시니까 넘어갈게요.
네.
뭔가 이런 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왜 하면 되지 뭐. 이미 난 얘기했는데. 어? 아니, 그러니까 카페에서 이미 저질렀어, 많이.
아, 진짜요?
이런 거는 수도 없이 저질렀어.
아, 그래요?
네.
그럼 했으니까 넘어가고.
네. 응? 와, 굉장히 논리적이야. 예. 어떻게든 넘어가려고.
음... 어차피 저는 이제 헤드폰이 답답하고 제가 땀이 엄청 많이 나거든요. 다한증이 있어갖고 땀이 많기 때문에 헤드폰은 잘 좋아하지 않는데, 그러면 단기간에 빡 하고 들을 거라 그러면은 모비우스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게임도 좋아하고 이러니까. 이게 현실적인 거랑 이제 그 드림인 거랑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지금 쓰고 있고요. 소니 천엑스 소드리스 그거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갖고 싶은 거는 모킹버드예요. 에이에이더블유 모킹버드인데, 아니 갖고 싶은데 재무부 장관님께서 결제를 내려주시지 않습니다. 제가 그 제품 리뷰를 그렇게 썼어요. 아내한테 보내는 전상서 이렇게. <laughs> 제발 리뷰 올린 지 한 삼 개월 됐거든요. 그때도 이제 그 한 두 달 동안은 묵혀가지고 아내한테 이제 세뇌 작업을 들어가서 결제를 받아내겠다라고 썼어요. 글에다가. 그래서 한 한 달째 얘기하고 두 달째 얘기를 했거든요. 저, 마누라 나 이어폰 사고 싶어. <laughs> 얼만데? 두, 두 장? <laughs> 야, 네가 미쳤구나. 그냥 그러더라고. 그래서 더 이상 얘기는 꺼내지 않았어요. 근데 원래는 사실은 사라고 했었는데 제가 이제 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날인가 핸드폰도 바꿔야 된다고 그랬길래 그냥 어, 그때부터는 이제 뭐 미쳤다고 그러더라고. 아까 뭐 첫 번째 질문에 거의 나왔던 것 같아요. 저는 오디오 테크니카 제일 좋아해요. 오디오 테크니카가 리뷰에도 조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오테의 고음 표현이 되게 약간 야식구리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르가 여성 보컬인데 그거를 아주 맛깔스럽게 예쁘게 감미롭게 야식구리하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오디오 테크니카를 좋아해요. 아, 제일 좋아하는 제품도 오디오 테크니카 거였는데 걔가 이어폰도 아니고 헤드폰도 아니고 클립온이었거든요. 이엠구디라는 제품이었는데 그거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한창 삽질을 할 때 최전성기였어요. 그러니까 그 바꿈질, 아, 예, 예, 바꿈질입니다. 삽질이라니, 음, 그거 그런 큰일 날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예, 바꿈질. 아, 피아톤이에요. 피아톤이 처음에 나왔던 그 크레신, 그러니까 크레신이 국내 브랜드고 그 이후로 약간 다른 브랜드로 바뀐 게 이제 피아, 피아톤인데, 저는 피아톤이 가성비도 좋고 음악성도 뛰어나고 일단 소리 자체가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쪽 그 음향기기 매니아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없어요. 인정도 못 받고 있고 좀 안타까운 브랜드예요. 그래서 들어오면은 제가 항상 칭찬을 해요. 오, 피아톤에서 또 나왔네. 역시나 괜찮구만. 근데 일단은 그러니까 매니아 분들한테는 조금 인기가 없는 것 같아서 항상 저는 이제 그래서 알리려고 하는 편이에요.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담당자분 만나면은 항상 제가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데 막 이런 얘기 합니다. 저 뭐 특별하게 받은 건 없고 그냥 말 그대로 아픈 손가락이에요. 소드리스인 것 같은데요? 소드리스 후에 뭐,
그러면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품도 소드리스.
예. 뭐 소드리스 뭐 어, 아, 출퇴근 세 시간 걸리는데 <laughs> 그때 뭐 항상 끼고 있지 뭐.
아이, 무생물한테요? 안녕 얘들아. <laughs> 못난 주인 만나서 고생이 많다. 그동안 미안했어. 귀 자주 청소할게. 더러워 죽겠네 그냥. <laughs> 앞으로도 고생 많이 해줘. 이번 생엔 스피커는 안 될 것 같아. 앞으로도 너희의 힘을 빌려야 할 것 같아. 잘 부탁해.
안녕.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와.